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따라하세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 네, 이 시편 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은 다윗이 쓴 시예요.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에요. 왕이에요. 두 번째 왕. 이 다윗은 직업이 목동이었어요. 목동. 목동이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 다윗이 시를 썼는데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자, 따라하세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예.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빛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영적 빛. 다 우리 사람들이 흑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죄가 무엇인지, 천국이 무엇인지, 지옥이 무엇인지 몰라요. 소경이야, 소경. 눈은 뜨고 있지만은 영적 소경이에요. 영적 소경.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빛 되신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들을 창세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을 쳐주셨어요. 너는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나의 자녀이다. 너는 천국 시민권자이다. 너는 하늘나라 백성이다. 우리 어르신들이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들을 택하셨어요. 그 하나님 바로 빛이시, 빛이세요. 우리 어르신들이 몇 년, 몇 월, 몇 시, 어디에서 어떻게 태어나는 것까지 다 예정하신 가운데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들을 빛 가운데로 지금까지 인도하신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지금은 어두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 빛이 비추어졌기 때문에 눈을 뜨셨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이 부르시면 나는 천국 간다. 천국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오늘 하나님 부르시면 어디 가셔요? 천국 가요. 천국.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우리 어르신들이 하나님의 빛을 비춰줬기 때문에, 이 영안이 뜨여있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이 나는 천국 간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걸 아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어르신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와는 나의 능력이요 했어요. 바로 우리 어르신 하나님은 우리 어르신들의 힘이라는 말씀이에요. 힘. 우리 어르신들 힘이 있어야 살아요. 힘이 없으면은 음식도 드실 수가 없어요. 손도 올릴 수가 없어요. 두 발로 화장실 갈 수도 없어요. 일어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여호와는 나의 능력이요, 이 말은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에게 힘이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이 오늘도 하나님이 힘이 되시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리고 찬송드리고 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시고 식사를 하시고 옷을 입으시고 세수를 하시고 우리 어르신들이 오늘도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어르신들 식사하실 때 입맛이 없어요. 밥이 먹기 싫어요. 그럴 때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밥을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드시는 거예요. 자, 우리 어르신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식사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우리 어르신들 밥맛이 없어요. 밥 먹기가 싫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밥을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일어나려고 그래요. 그런데 기운이 없어요. 팔에 힘이 없어갖고 일어나질 못해요. 자, 그럴 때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 우리 어르신들 다리에 힘이 없을 때, 다리에 힘이 없을 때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다리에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오늘도 화장실에 혼자 가실 수 있는 거, 이거 하나님의 큰 은혜네, 은혜예요. 큰 복이시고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힘이 되어 주셔요. 바로 그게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이 말이에요. 따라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예, 아침에 일어나시면 꼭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어르신들 기도하시는 어르신 한번 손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 딱 두 분이시고 다른 어르신들 다 기도 안 하셨네요. 이제 우리 어르신들 일어나실 때에 만약에 팔에 힘이 없고 다리에 힘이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팔에 힘을 얻고 다리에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자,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팔에 힘을 얻고 다리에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밥을 먹으려고 해요. 우리 선생님들이 아유 어르신 오늘 맛있는 이렇게 음식이 또 새로 메뉴가 이렇게 왔습니다. 식사하세요. 근데 입맛이 도저히 없는 거예요. 밥이 안 맥혀요. 밥이 안 넘어가요. 씹히지 않아요. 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밥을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밥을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자, 내가 화장실 가야 돼요. 아, 근데 이 다리 힘이 없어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자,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하나님! 예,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다리에 힘을.
예, 다리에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어르신들에게 힘을 주셔요. 왜냐? 하나님 말씀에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라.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역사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시고 지키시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반드시 지키셔요. 우리 어르신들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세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자, 우리 어르신들 아들이 힘이 되어줄 수가 없어요. 손자 손녀가 힘이 되어줄 수 없어요. 돈이 나의 힘이 안 돼요. 명예 권력이 나의 힘이 안 돼요. 그것들 다 떠나요. 아들도 떠나고 며느리, 손자, 손녀 다 떠나요. 돈도 떠나고 남는 것은 끝까지 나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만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 어르신들 천국 가는, 천국 가는 날까지 붙드시기 바랍니다. 천국까지 우리 하나님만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 예, 우리 어른이, 어르신들이 이 말씀만 믿고 나가시면요, 천국 가시는 그날까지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 힘이 되어주셔서 눈도 밝게 하시고 손에도 힘이 가게 하시고 다리에도 힘이 가게 하여 주시고 천국 가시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천국 가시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 다 건강하게 신앙생활 잘 하시다가 천국 가시는 어르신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어르신들에게 믿음 주셔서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가시는 그날까지 하나님만을 굳건히 의지하여 천국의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 살아계시는 동안에 몸이 아프지 않고 화장실에 혼자 왔다 갔다 하시며 생활하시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시다가 천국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